할렐루야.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주님 앞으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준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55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뭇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도서 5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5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전도서 5장 1절부터 9절까지 말씀 제가 1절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너의 일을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으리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절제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꺼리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받을 것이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이웃을 범죄하게 하지 말라.
선한 자가 선행하라. 선한 자도 실수한 말을 말하라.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보하사 네 소망하는 것을 알게 하리라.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국민을 함께하지 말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존귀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를 감찰하고 또 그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으니라.
9절 함께 읽겠습니다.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아멘. 이 전도서를 포함한 성경의 이 지혜에 관한 책들의 공통적인 핵심 주제는 하나님 경외입니다. 오늘 본문 전도서 5장에서는 이제 앞서서 4장까지 해 아래 인간의 인생이 허무하고 헛되다는 것, 그들이 간절하게 원하는 것들, 이를테면 권세나 성공, 인기, 주변 사람 등 그런 것들을 잔뜩 얻어도 인생이 허무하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오늘 5장에서는 그러한 연장선상에서 어떻게 하면 이 허무감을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너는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때 발을 삼가라라고 하는데, 이 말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이 마음가짐을 바르게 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 바른 마음가짐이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사무엘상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이 예배를 드리고 제물을 바쳐서 제사를 드린다라고 하면서도 악을 행하면서 깨닫지 못하는 것이 정말로 어리석은 우매한 자들이 하는 일이다라고 이 전도자는 오늘 꼬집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예배, 삶이 결여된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라는 그 사실은 성경에 나타난 그 최초의 예배, 최초의 제사 때부터 그러하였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드린 그 최초의 제사, 최초의 예배는 가인과 아벨의 제사였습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드렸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드린 제물이 무엇이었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그들이 드린 제사의 종류가 무엇이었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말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배와 삶이 함께 똑같이 중요합니다. 함께 가야 합니다. 예배와 삶을 분리시켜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내가 따로 드리고 나의 삶은 내 마음대로 따로 살고, 이러한 자세는 올바른 예배자의 자세가 아닙니다. 이러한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시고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삶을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는 이 예배와 삶이 함께 드려지는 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서의 삶입니다. 이어서 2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전도자는 이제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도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기도할 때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그 가르침, 예수님의 표현대로 한다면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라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단순히 내 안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의미 없는 언어들을 다 쏟아놓기보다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음으로 내 마음을 채우는 그런 관계가 일어나는 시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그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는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는 것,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그 관계를 인지하고 이해하고 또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의 원리와 같은 맥락으로 4절부터 6절에 이제 서원, 하나님께 하는 그 맹세에 대한 가르침을 줍니다. 하나님께 서원한 일이 있다면 미적거리지 말고 꿈을 대지 말고 그 서원을 지키라라고 합니다. 또 서원한 것을 지키지 못할 바에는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이 낫다라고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실수로 서원을 했다라고 핑계대지 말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서원이라 하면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하나님 무엇 무엇을 해주시면 제가 무엇 무엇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창세기에서 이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면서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이라고 서원을 했고, 사사기에 보면 그 사사 입다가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이라고 서원했었고, 사무엘상에 한나가 아들을 주시면이라 서원하였었습니다. 그 외에도 사실 다양한 서원들이 성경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자주 또 엄하게 이 서원에 대하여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서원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나님 앞에 조건을 제시하면서 하나님과의 이 거래를 하는 그런 모습으로 전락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국 자신의 서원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그것은 나의 서원의 대상인 하나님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그 불신앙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이 서원이라는 것은 본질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인지하며 그 신실하심에 기대어 그 신실하심 나도 본받아서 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즉 약속과 이 드림입니다. 하나님과 말로 한 약속을 삶으로 지키는 것이 서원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서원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이 나의 이것들 저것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사실 우리 삶의 모든 것, 우리가 가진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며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매 순간이, 우리의 삶 전체가 사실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하나님 앞에 맹세가 되어야 하는 것이 본질입니다. 그래서 따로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 하는 것입니다. 말로 형색을 갖추기보다는 진정으로 삶을 드리려는 그 마음과 자세가 더 중요하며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서원이 하지 않는 것이 더 낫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특별한 경우에 이 하나님의 은혜에 정말 감사함으로 우리가 특별히 더 내어드리고 싶은 소원이 마음 가운데 일어나서 서원하였을 때에는 그 서원을 지킴으로 순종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예배이며 순종입니다. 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결국 허무함, 이 인생의 헛된 것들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르게 섬기는 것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이 말씀 바로 뒤에 이어서 8절 9절에 이 인간 세상 가운데 벌어지는 불의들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정의와 공의가 무너지는 그 현실을 목격하더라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라는 말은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러한 것을 보고도 당황하고 놀라지 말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빠져있는 이 인간의 삶이란, 인간의 욕망이란 그러한 것이기 때문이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반절이 중요한데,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이 있기 때문에, 즉 가장 높으신 더 높은 자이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 감찰하고 바라보시며 결국에는 그것들을 다 심판하실 것임을 기억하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불의를 심판하실 것이니 우리는 그저 눈 딱 감고 외면하면 된다라는 말씀일까요? 그 정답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그 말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의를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약자들을 어떻게 대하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떠올려 보면 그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에 관련하여 성경은 정말 많은 구절들로 가르치고 있지만 우리가 딱 한 구절을 떠올려 본다면 마태복음 25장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주님께 한다라는 것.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은 그저 우리가 마음속으로 혹은 관념적이나 혹은 감정적으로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사랑한다라고 느끼는 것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내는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삶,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어떻게 순종하며 어떻게 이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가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은 별개의 다른 두 사랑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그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바라시는 계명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를 기억하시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우리 삶의 주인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우리의 이 삶의 예배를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안에 거하는 것, 주님과 동행하여 나의 매일의 삶이 주님께 드리는 온전한 제사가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헛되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방법임을 깨닫게 하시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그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께 열납될 아름다운 제사가 되길 소망합니다. 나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과 거래하고 조건을 거는 삶이 아닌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통하여 원하신 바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말씀대로 결단하여 행하고자 하는 결단과 용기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며 무엇보다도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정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지혜와 믿음을 우리 안에 심어주시옵소서. 늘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의 관계 안에 거하며 주님의 뜻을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